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그 수봉이랑 리호가 제대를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얘네들한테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을 준다, 제대 축하하니까 내가 너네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쏘겠다 하고 이 수봉이를 산속으로 안대를 끼우고 데려갈 겁니다. 그리고 짬볼이라는 걸 먹을 건데요. 그랬을 때 이제 제대한 친구들의 반응이 궁금해서 한번 가볼 건데요. 참고로 리호는 알고 있는데 자기가 먹을 거는 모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수봉이가 아직 안 왔거든요. 오면은 바로 한번 냅다 오늘 컨텐츠 하자, 내가 너희들한테 맛있는 거 먹여주겠다, 제대 축하한다, 한번 비싼 거 먹으러 가자 한 다음에 한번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안하다 나의 프렌드요. 하이요. 일단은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든요.
하이요. 네.
이 드론도 준비했습니다.
드론이요?
예, 거기서 이제 이거 협찬이라서 건물 외부 모습 찍어달라 해가지고 아주 오늘 저녁 기념으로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당신 좀 늦게 와가지고 사장님한테 좀 혼났어요.
아, 저희 차가 막혀가지고, 버스 막혀가지고.
아, 예. 아무튼 뭐 제대 축하드리고 한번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.
<laughs>
자, 지금 저희 가고 있는데 어디 가는 것 같아요, 수빈님, 수봉님?
아, 지금 재원님이 하나도 말 안 해줘가지고 어디 간지 아예 모르겠어요.
근데 뭐 먹을 것 같아요?
제가 예상해보면은 약간 재원님이 약간 좀 이제 회 같은 거 좋아하니까 일식?
일식, 황제 참치 이런데.
예, 약간 참치나 약간 막 연어, 막 회 이런 거.
오, 그러면 뭐 다른 것도
다른 거는 이제 소 쪽? 소 쪽.
소쪽, 아무래도 소고기가 워낙 수고했어 하면은 그 먹는 음식 중 하나니까.
예, 예, 그런 거니까.
자, 그러면 일단 저희가 가고 있으니까 중간중간 가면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시 한번 제대 축하드립니다, 두 분 다.
감사합니다.
스위트 거리에요. 좆됐네.
아무도 아니지. <laughs>
유튜브 좆됐네. 자, 저희는 지금 가고 있는데요. 김수봉 씨, 제가 아까 준 마스크 있죠?
네. 네.
그거로 눈을 가려주세요. 보이시나요, 앞에?
안 보여요, 안 보여요.
안 보여요?
네.
확실하게 안 보이시죠?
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그렇게 마스크 써주시고 이제 도착하려면 좀 많이 남았거든요.
네. 네.
명상하다 생각하시고 계속 있으세요.
네.
자, 그럼 저희는 도착지까지 빠르게 가서 지금 두 명 다 배고프다고 하니까 빠르게 가서 맛있는 거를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슬슬 밝아지고 있어요. 상권이 이제 여기가 조금 길이 좀 안 좋은데 이제 이게 뭔지 아시죠? 뭔가 맛있는 집 들어갈 때 주차장 이제
네, 뭔가 상권이 좀 있어 보이는. 방금 방지턱을 넘었으니까 좁은 골목 같은 느낌?
네, 좁은 골목 같은 느낌이고, 야, 근처 이쁘네요. 그쵸?
와.
아, 먹을 거 진짜 많다 근데 여기.
<laughs> 뭔가 비포장도로 달리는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 맛있는 거 먹는 거 맞지?
맛있는 거 먹어 맞아. 자, 주차장 아직 문 좀 푸지 마세요. 일단 카메라 감독님과 저는 나갑시다.
아, 뭔가 불길한데? 뭔가 불길한데 그냥? 계속? 뭔가 무서운데?
자, 김수봉 씨, 자, 눈 감아주세요.
네?
자, 제 손을 이끌어서 오시면 됩니다. 아, 예, 지금 갈게요. 네. 아, 저 이거 먼저 이거 인트로부터 찍고, 네. 아, 네.
오세요. 잠깐만, 잠깐만.
오.
오.
여기 주차장이니까 조심해서 돌아주세요.
오. 네. 네네.
자, 하나 둘 셋 하면은 안대를 벗어주세요. 하나 둘 셋. <laughs>
뭐야, 씨. 뭐야, 여기 어디야?
이등병 김수봉이도 이거 입어. 오늘 너희들한테 맛있는 밥을 줄 거야. 김수봉 훈련병한테. 자, 맛있는 밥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. 자, 다 드세요. 자, 이거 가지고 있으세요.
아, 이거 뭔가 내가 뭔가 알 것 같은데, 이거.
<laughs>
아, 뭔가 알 것 같은데, 이거.
자, 제대한 지 며칠 되셨죠?
아, 지금 거의 한 이제 10일 좀 넘었죠?
그러면 아주 좋아할 만한 음식입니다. 우리 김수봉 훈련생 만나게 맛있게 먹공. 오케이, 이 정도 먹고. 자, 우리 김수봉 훈련생 밥만 주면 아쉽지. 자, 김치.
아, 여기 레스토랑 좋네. 분위기도 좋고.
아, 김치 맛있겠다. 이야. 오케이, 맛있겠다. 와, 진짜 개꿀맛처럼 보인다. 자, 그 다음은 멸치. 이야, 개 탔네, 개 탔어.
야,
자, 그리고 깻잎.
깻잎까지.
자, 깻잎 찢어서 다 넣어서 먹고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이거 하나 더. 우리 김수봉 훈련생이 이쁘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야, 맛있겠다.
야, 두 개나.
이건 진짜 안 주려고 했는데. 고추장.
와! 벌써 친구인데요? <laughs> 그때 새로 기억이 새록새록.
<laughs> 자, 맛있게 먹어.
이거 먹으면 돼요, 이렇게?
먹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이게 짬볼이라고 하나요?
아, 이게 저희는 식사 추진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묶어주고 쪼물딱쪼물딱.
오, 야, 전문가야. 전문가야. 오, 고생, 고생.
야, 벌써 침 고이는데?
자, 그거 한번 들고 한번 사진 찍어주세요. 들고 옆에. 그래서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고생하셨으니까 맛있는 거 드리겠습니다.
저는 어떤 거 먹는 건가요?
저 똑같은 거 먹습니다.
예? 사장님 저희 계약이 좀 다른 것 같은데. <laughs> 저는 안 먹는 걸로.
아, 자, 들고 있으세요.
이렇게. <laughs> 진짜로?
네.
진짜로 이걸 먹는다고?
네, 드세요.
이거 한 명만 먹기로 하지 않았어요 저희?
한번 먹으면 아쉽지, 그치, 수봉아?
아쉽지.
<laughs>
재원님은 안 드시나요?
저도 먹어야죠. 어때? 군대 완전 똑같습니까?
아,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.
좋아요? 다시 가고 싶죠?
아니요?
<laughs> 자, 그 다음에 뭐 편하게 먹죠, 여러분들.
<laughs>
사장님 드신다지 않았어요?
저도 먹어야죠.
봉다리는요?
아, 저기 다 준비해놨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만 고생시키는 그런 나쁜 놈인지 아십니까? 예? 아, 저는 버거킹! <laughs> 저는 버거킹. 자, 여기 뭐 편하게 앉아서 먹죠.
원래 이런 거 그냥 맨바닥에 앉아서 먹어야지 맛있거든요.
그렇게 맞긴 한데.
원래 맨바닥에 먹어서 괜찮아. 먹는 방법 좀 알려주시죠, 수봉씨.
네. 일단 이 봉지 꼬다리 있잖아요.
아, 꼬다리. 네.
이거
자, 여기 비닐봉지에다가 너도 다 만들었네요 이미.
일단 발라주고
역시 군필은 다릅니다.
꼬다리 이렇게 찢어줍니다.
네, 찢어주고.
그리고 그냥 이렇게 짜드시면 돼요. 그냥 이제.
<laughs> 맛있어! 아, 나도 먹어야겠다. 이야, 맛있겠다. 나도 그거 먹고 싶은데. 나는 이거밖에 없습니다. 저는 이 햄버거밖에 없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슬퍼요. 아, 저는 진짜 맛없게 생겼어요. 와, 아, 진짜 맛없겠다. 와, 자, 그럼 먹어볼까요? 다 같이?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아이.
잘 먹겠습니다. 아, 저도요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네. 그리고 이걸 빼놓을 수가 없지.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사람?
아, 목마르다.
목말라?
네.
그러면 퇴소해. 그러면 집에 걸어서 가. 나 같으면 걸어서 갔다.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자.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. 아, 아무도 안 먹네. 자, 다들 맛있나요?
네.
네. 맛있나요?
아, 저 맛없어요.
아, 그래요? 대신 먹어드릴까요?
아니요?
바꿔 드실래요?
아니요?
<laughs>
<laughs> 형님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? 이러다 군대 다시 가는 거 아니야? 자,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한입 찬스.
묵찌빠 어떠신가요?
묵찌빠 좋죠.
가위바위보.
묵묵묵 묵묵지? <laughs> 늦었다.
와!
한 판만도 안 됩니까? 한 판만도 안 돼요.
맛있습니까?
아까 재원님이랑 저랑 해서 재원님이 지시면 이거 드시기.
잠깐만. 단판 승부. 아니면 가위바위보.
아, 많이 드셔도 돼요.
아니, 괜찮아.
아, 많이 드셔도 돼요. 쭉 짜먹으면 됩니다.
맛있죠?
어때요?
<laughs> 맛있죠? <laughs>
다들 맛있게 드셨나요?
네.
햇반 하나 양이 은근히 많네요, 이거. 이걸로 먹다 보니까.
전 하나 더 먹어야 돼요. 아.
<laughs> 뭐야.
<laughs> 저는 초밥. 아, 나도 그거 먹고 싶은데.
아직 남은 것 같은데요, 왼쪽에. <laughs>
아니요, 그건 제 게 아니에요. 당신 거예요. 자. 와.
나도 스시 진짜 좋아하는데.
진짜?
나도 좋아하는데.
네.
진짜?
묵찌빠?
또 가위바위보 할까요?
하나, 하나?
<laughs> 하나 하나?
아니, 이건 제 거예요.
하나 하나 하나.
아, 하나만 먹읍시다, 하나만. 하나만 먹읍시다, 하나만.
연어 걸고 뭐든지 말도 안 되는 대답하기.
네. 저부터 할게요.
예.
리온이 어제 뭐 하셨어요?
수영. 아, 이거 나 이거 못하겠어.
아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아, 이게 어렵구나, 의외로.
뭐야?
뭐야? 뭐야?
다들 오늘 어떠셨나요?
아, 정말 좋은 레스토랑 오게 돼가지고 저는 이게 향수가 아닌가 싶어요.
어떠셨나요?
정말 PTSD 넘어가지고 저는 뭐 하지 못하겠어요. 이거. 아.
그러면은 다시 군대 가고 싶은 사람 특집이었습니다.
네?
다시 아니, 맛있다면 좋다며. 추억이라면.
추억이지만 좋은 추억이라고 말한 적은 없어요.
<laughs>
그죠?
<laughs> 안 좋은 추억일 수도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몰카, 와, 입김 나는 거 봐.
와.
와.
진짜 한번 친구 속이고 짬볼 먹이게 해봤는데요. 대성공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
야.
야, 나 진짜 레스토랑 가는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별이 많아가지고 보여주려고 찍었는데 예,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네요. 아, 네, 진짜 예쁘다. 좋은 추억하고 간다. 그치, 규환아? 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